빛바랜 자들의 고향인 안개 넘어 틈새의 땅에서는 황금의 축복이 빛을 잃어가고 있었고 이에 당신을 포함한 수많은 빛바랜 자들이 무너져가는 세계를 수복하고자 마음 가는대로 엘들링을 지켜들고자할때 전사가 되고자 모험을 떠나 시련에 부딪히는 자들이 있었으니 이번에 소개해드릴 것은 마지막까지 전사였던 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원타 축복의 인도에 이끌려 틈새의 땅으로 돌아온 수많은 빛바랜 자들이 모이는 곳으로 당신 역시 축복의 인도를 따라 원탁에 도착하고 이곳에서 멋들어진 갑주를 입은 한 사내를 만나게 됩니다. 자신을 디아로스라고 소개한 사내. 여타 귀족들과 달리 허례허식을 차리지 않았던 그는 어, 시끄러워. 당신에게 자신을 종사한 라니아를 찾게 된다면 소식을 전해주기를 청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호수의 리에니에 들어서 학원 무난마을에 도착한 당신이 발견한 것은, 라니아의 신 앞에서 우열하는 디아로스의 모습이었죠. He's me Dialos. Answer me, would you? Hello friend. Tell me if you know, would you, the whereabouts of the hidden house of those despicable fiends, the recusants who hunt their fellow tarnished. 비슷한 자임에도 같은 비슷한 자들을 사냥하는 배울자들에 대해 사례당한 라니아 디어로스 호슬로는 가문의 신조를 읊조리며 소중한 일을 해친 배율자들에 대한 복수심을 불태웠고 이후 원탁에서 다시 만난 디어로스는 마나가 그 위치에 있습니다.

그것은 구멍에 끼어버린 항아리 인간이었습니다. 자신을 전사 항아리 철권 알렉산드로가 소개한 그는 구멍에 꽉 끼어버린 자신을 꺼내달라고 부탁했고, 당신은 그를 꺼내주기 위해 거대한 물건으로 그의 엉덩이를 힘껏 쳐주었죠. Once again, pleasure is mine. I am the warrior John, known as Alexander, Iron Fist Alexander. Infant. I journey to the east, where I intend to further my education in the ways. of And beyond these lands lie the scarlet, rot-lighted, caled wilds. And upon their southern edge is r e d m a i n Castle, in which a festival of combat is being held. Doesn't the notion set your breast aflutter? <laughs> <laughs> 자신을 꺼내준 것에 감사하며 스스로를 다시 소개한 그는 단련을 위해 동쪽의 적사야성에서 열리는 전쟁축제에 참여한다 말했고 당신 역시 수많은 강자들과의 싸움에 대비하여 자신을 단련할 필요가 있었기에 하늘마저 붉게 물들인 부패가 마련한 케일리드로 향한 당신은 얼마 지나지 않아 전쟁 축제에서 알렉산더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아! You came. How delightful. Indeed, I thought I might find you h It is none other than General Radan himself. To think I could face a great champion of the shattering, a demigod in the flesh. I, Iron Fist Alexander, do hereby vow to unflinchingly brave this ordeal. 전쟁축제가 개최되었습니다. 파세전쟁 최대의 영웅, 별보수는 라단에 맞서 알렉산더를 포함, 전쟁축제에 참여한 전사들을 소환한 당신은 그들과 힘을 합쳐 라단을 몰아붙이기 시작하고 수세에 몰린 라단은 어딘가로 사라져버리는데 해치웠나? 스스로 운석 그 자체가 되어 도전자들에게 떨어진 라단. 이 강력한 인격에 대부분의 전사들이 쓰러지게 되고, 결국엔 당신만이 홀로 남아 오랜 시간을 라단에 맞서게 되었습니다. 전쟁 축제를 훌륭하게 끝마친 당신은 한 구석에서 무언가를 있는 알렉산더를 발견합니다. Ah, hello there. Um, it was a battle marvelously fought. You are well and truly a champion, friend. I, on the other hand, am nothing but a crock. One hit was all it took to crack me and for my insides to come spilling out after that. I... Uh, my... 라단의일격에 깨져버려 흩어진 내용물들을 그러모으며 겁쟁이처럼 행동한 자기 자신을 자조하는 알렉산더 그럼에도 절망하지 않고 but don't you think i've given up j u s <laughs> 이곳에 있는 훌륭한 전사들의 시신을 자신 안에 담아 다시 만날 때에는 더 강해지겠다는 포부를 밝힌 알렉산더는 카리아서 남쪽에서 구멍에 낀 상태로 당신과 다시 만나게 됩니다. 나와. My thanks to you and your razor sharp wits. yes indeed i too have a home though it is one to which i have vowed not to return so i thought i might look out from atop the cliff but as i drew closer and closer pow wouldn't you know it i was perfectly stuck in that blasted hole

그와 친해지게 되죠. Oh. Again, happy you came back. 원래는 깊이 되어야 할 외부인임에도 마을에 만개한 희귀한 꽃들을 채집하게 해주는 등 여러모로 신세진 꼬마 항아리와 항아리 마을을 떠나 여정을 지속하여 북쪽의 겔미어 화산에 도착한 당신은 보기만 해도 뜨거운 용암호수에서 익숙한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화산관을 발견합니다. 생각보다 아은 깨끗한 저태의 모습에 복수를 떠난 디아로스의 안전이 걱정된 당신은 화산관의 리더인 타니스에게 배율자가 되기로 하고, Your is most Now you to the 디아로스의 행방을 찾아보기로 하죠. 그렇게 타니스에게서 받은 열쇠로 객실에 들어선 당신은 그곳에서 사지멀쩡한 디아로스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 오, 아이, it's it's you, is it? Well, nice to see you again. I, um, I can tell you're wondering about Lanya. Well, you see, I, after much internal debate, I've come to realize revenge is not the answer. 라니아의 복수를 포기한 디아로스 귀족이면서도 허례회식을 차리지 않았지만 내심 가문의 이름을 빛내는 영웅이 되고 싶었던 그는. 타니스의 화술에 넘어가 손에 더러운 피를 묻히는 것이 진정한 영웅의 길을 걷는 것이라 믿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손에 수많은 피를 묻혀도 자신이 영웅의 길을 걷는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던 디어로스는 이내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며. 화산관에서 모습을 감추게 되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당신은 사라진 디어로스와 뜻밖의 장소에서 조우하게 되니 오랜만에 들른 하가리 마을에서 꼬마 하아리는 새로운 도우미가 왔다는 이야기를 전해 주고. Have you heard? A new potentate's come to the village. 이윽고 당신은 마을 한 구석에서 정성스레 하가리를 돌보고 있는 디어로스를 만나게 됩니다. 어. Oh. My friend, it's been far too long. I have to say you caught me at a rather low point. But as you see, I've put all that behind me. Left the volcano manor, forging my own path now, making my own choices. Even a fool like me can look after some simple jars. Do you pity me? Well, don't. I feel like for the first time in my life, I'm on the straight and narrow. 항아리를 돌볼 수 있음에 기뻐하는 디어로스. 당신은 그런 그의 행복해하는 모습을 뒤로 다시 당신의 여정을 지속합니다. 시간이 흘러 거인의 불이 잠들어 있다는 눈도 핀 거인들의 살령에 도착한 당신은 이곳에서 철권 알렉산더의 협력사행을 발견. 전쟁 축제에서 그랬듯 다시 한번 그를 수원한 당신은 함께 거인의 불을 지키는 불의 거인을 물리치는데 성공하고 과거 황금나무가 이 땅에 들어서기 전에 틈새의 땅을 지배했다는 고룡들의 도움 무너지는 파라마즈라의한 파편 위에서 알렉산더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아, I see you finally made it here yourself. The city hanging in the air is slowly crumbling. What an incredible place we find ourselves. But that aside, you're certainly a force to be reckoned with, eh? I doubt there's a single soul who could have handled that giant other than you. was practically a god of course i count myself the great alexander among the many which means i've but one thing to ask of you would you kindly undertake my ordeal come and tell me when you're ready i've been longing to fight a warrior as accomplished as you 사실 알렉산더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다다른 상태였습니다. 라단 축제에서 부서진 몸을 수복하기 위해 수련을 이어나갔지만 그럼에도 그의 상처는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이에 자신의 끝이 다가왔음을 직감한 그는 어중이떠중이에게 최후를 맞이할 바에 자신이 인정한 최고의 전사인 당신에게 명예로운 죽음을 맞이하고자 시련이 되어달라고 부탁한 것이죠. 그렇게 시작된 알렉산더의 최후의 시련. 어줍않게 봐주는 것은 오히려 그에 대한 모욕이라는 것을 알기에, 당신은 그와 전력을 다한 싸움을 이어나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As I suspected, victory was impossible. This vessel was found lacking. My thanks. I knew you were the stuff of champions. It was a marvelous battle. I implore you. Take what I bequeath. <목소리도> 마지막까지 전사항아리였던 알렉산더는 그렇게 자신의 내용물을 건네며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당신은 알렉산더의 죽음과 내용물을 전하고자 항아리 마을로 향했고, 곧이어 항아리 마을에 도착한 당신의 눈에 들어온 것은 누군가에게 산산조각 난 항아리들의 잔해였습니다. 어둠이 짙게 깔린 야방을 틈타 항아리 마을에 밀렵꾼들이 쳐 들어왔습니다. 항아리의 내용물을 귀중하게 여기는 밀렵꾼들은. 선량한 항아리들을 하나하나 깨부수기 시작했고, 항아리들을 지키고자 디아로스가 밀려꾼들에게 맞섰지만, 결국 그가 지켜낸 것은 꼬마 항아리 하나뿐이었죠. 아, y e the jars. they alright? Did I d e f e n them? 참아, 죽어가는 그에게 잔혹한 말을 할수 없었던 당신은, 항아리들을 지켜낼 수 있었다고 말해 주었고 Then all is well this fool proved his worth in the end. 디아로스는 그런 당신의 말에 안심하며 숨을 거둡니다. 이후 꼬마 항아리는 단순한 도공이었던 디아로스를 진정한 전사로 인정하며 자신 안에 담았고

Strong enough. I deserve to have uncle's insights. 꼬마 항아리와의 작별 인사를 마친 당신은 여정을 떠날 꼬마 항아리를 응원하며 항아리 마을을 떠났고, 이후 다시 들른 항아리 마을에는 항아리의 우정을 나타내는 버터 항아리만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자신이 언젠가 깨져버릴 항아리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 한계를 뛰어넘으려 노력했던 철권 알렉산더, 평생을 겁쟁이로 살아왔지만 최후에는 타인을 지켜내고 전사로서 죽은 디아로스 마지막까지 전사이길 바랬던 마지막까지 전사였던 그들의 정신은 당신과 꼬마항아리에게 이어지게 되고 그 후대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 것입니다.